네, 오늘은 에이아이와 함께 살아가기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에이아이가 어, 뭘, 뭐죠? 인공지능. 인공지능이죠. 우리 현재 우리에게 좀 실제적으로 가까운 에이아이가 뭐가 있을까요? 실생활에서 쓰는 거. 로봇 청소기 있죠. 로봇 청소기. 그리고 이제는 좀 똑똑한 냉장고, 똑똑한 세탁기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어요. 최근에 좀 접하기 쉬운 것들이고, 어, 요즘에 식당 가서 보면 로봇이 와가지고 이렇게 음식을 건네주는 <laughs> 그런 경우 보셨죠? 식당에서도 어, 서빙을 해주는 로봇이 많이 나왔고, 어, 최근에는 그냥 사람이 없는 카페. 어, 사장님이에요. 로봇 사장님이에요. 어, 주문을 하면 바로 커피를 제조를 해서 주는 카페인 거죠. 그리고 배달업체, 배달 식당에서도 음식을 만드는 어, 로봇, 로봇을 대여해서 쓰는 곳이 되게 많다고 하거든요. 그걸 쓰는 이유가 직원을 채용해서 쓰는 것보다 인건비보다 이 로봇 대여비가 훨씬 저렴하다는 거죠. 어, 그래서 시중에 이렇게 로봇을 쓰는 곳이 많고 저렴하기뿐만 아니라 로봇은 감정 기복도 없어요. 지각도 안 해요. 피곤하지도 않아. 계속 돌릴 수 있는 거니까 이제는 어, 그런 일자리들도 로봇이 많이 침범을 하고 있는데 좀 생각해 볼 그런 주제이기도 하죠. 챗 지피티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챗 지피티? 이게 뭐냐면 대화하는 로봇이에요. 어, 대화하는 로봇? 이게 뭐가 그렇게 음, 뭐 크게 뭐가 뭐 있나? <laughs> 이게 뭐 대화하는 로봇이 왜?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샘 올트먼과 일론 머스크가 공동 설립한 오픈 에이아이 인공지능 채팅 로봇인데요. 빌 게이츠가 이랬어요. 챗 지피티의 등장은 인터넷 발명만큼이나 중대 사건이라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세상을 바꿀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챗 지피티가 뭐냐면 이 뭐의 약자일까요? Generative, 생성하는, 그리고 Pre-trained, 미리 학습된 트랜스포머, 인공신경망인데 뭐 예를 들어 한번 볼게요. 챗 지피티에다가 이렇게 써보는 거예요. 삼월을 주제로 시를 써주세요 라고 했더니 어느새 눈이 녹고 햇살이 따사롭게 비추면 길거리에는 작은 꽃들이 하나 둘씩 피어나고 어린 새들은 부모 새의 지도를 받으며 날개를 펴고 <laughs> 이런 것들.
되게 은유적인 시의 문구들을 되게 시인들은 엄청난 고민을 고민 끝에 만들어진 이 시를 몇 초 만에 그냥 만들어내는 것이고, 또 질문을 해봤어요. 허락받는 것보다 용서받는 게 쉬울까? 아주 심오한 질문이요. <laughs> 이런 심오한 질문을 어, 이 질문에 대한 답, 답은 개인의 가치관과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허락받는 것은 용서받는 것보다 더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이런 것들, 우리가 대답하기 힘든 부분, 이런 것들도 대답을 막 해주고요. 이게 왜 중대한 사안이라고 얘기를 한 게 이유가 뭐냐면 한국인 일 년 독서량이 연에 칠 점 오 권이래요. 너무 많이 <laughs> 나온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인공지능 지피티의 일 년 독서량이 칠백만 권이래요. 절대 따라잡을 수도 없죠. 우리가 책을 읽는다고 그걸 다 기억을 또 하지 못하잖아요, 인간은. 근데 인공지능은 칠백만 권을 읽고 그것을 데이터 형식으로, 빅데이터 형식으로 남겨놓아서 찾아볼 수 있는 거죠. 최근에 챗 지피티가 책을 냈대요. 삶의 목적을 찾는 마흔다섯 가지 방법. 우리 사람이 책을 한 권 내는데 어, 수년간의 노력이 들잖아요. 근데 챗 지피티가 이걸 써내는데 칠 일 걸렸고요. 번역도 에이아이가 하고 일러스트도 에이아이가 했다고 합니다. 역대 가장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은 이 인공지능 채팅 서비스는 삼 분 만에 노래를 뚝딱 만드는가 하면 십 초면 컴퓨터 프로그램을 팔 수 있을 수준의 코딩을 해낸대요. 챗지피티 소설 앵무새 죽이기에 대한 에세이를 주문을 했는데 대표적인 미국 현대소설로 고등학교 필독서입니다. 챗지피티는 논리적으로 구성한 이천 자 분량의 에세이를 일 초 만에 내놨습니다. 챗지피티는 미국의 명문 경영 전문 대학원인 펜실베니아의 와튼스쿨에서 치러진 필수 과목 기말 시험에서 평균 이상인 B 마이너스에서 B 이상의 성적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고, 또 미국 미드, 미네소타 주립대 로스쿨 시험에서는 C 플러스 점수를 받으면서 과목을 수료할 수 있는 성적을 거뒀고, 캘리포니아 마운틴뷰의 의료기관인 앤서블 헬스 연구진이 챗 지피티를 대상으로 실시한 미국 의사 면허 시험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를 기록했대요. 이처럼 챗 지피티가 엠비에이, 로스쿨, 의사 면허 시험까지 통과하면서 화이트 칼라의 일자리 분야에서도 충격을 일으킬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기도 한다는 거죠. 오, 오, 어머, 더, 너무 똑똑해, 너무 똑똑해요.
그래서 챗 지피티의 등장으로 내 직업이 사라질까? 겁나요. 서울 금천구의 한 학원에서 에이아이를 듣던 십오 년 차 회계사 이모 씨는 어, 데이터를 시각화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실습하느라 진땀을 흘리고 있었다. 이 씨는 대화형 에이아이 서비스 챗 지피티를 지난달에 처음 접하고 충격을 받았다며 일반 회계사가 몇 시간 투자해야 답을 구할 수 있는 방대한 데이터를 불과 몇 초 만에 처리하는 걸 보고 휴직을 <laughs> 결심했대요. 네, 갑자기. 지금은 육 개월 과정의 에이아이 강의를 수강 중이래요. 이 씨는 휴직은 시대 흐름을 따라가기 위해 내린 결단이라며 강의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데이터 처리 업무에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할 생각이라고 생각했다. 제가 회계사였잖아요. 네, 지금도 이제 프리랜서로 어, 업무를 하고 있는 거 있긴 한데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어떤 회계 기준, 어떤 회계 기준이 적용을 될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서칭을 해서 적용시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서칭하는 과정이 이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린다는 거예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게 정말 이런 사례들이 있나 이런 것들도 막 다 찾아봐야 되고 하는데 이 포인트가 이건 것 같아요. 에이아이가 너무나도 빠르게 이거를 찾아준다는 거죠. 해법을, 해답을. 그래서 휴직을 하면서 이걸 배운 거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미래에 없어질 만한 직업들은 뭐야? 라고 물어봤대요. 미래에는 기술의 발전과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인해 쥐가, <laughs> 어, 쥐가 일부 직업들이 사라지거나 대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직업이 사라질지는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래도 기술의 발전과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인해 다음과 같은 직업군들이 위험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첫째, 생산직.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이 발전하면서 생산 분야에서 일부 직업들이 자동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운전직, 자율주행 차량 기술이 발전하면서 운전 직군들이 위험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죠? 운전자들. 그리고 금융권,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기존에는 사람이 수행했던 금융 업무들이 대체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은행들 다 없어지고 있죠. 지점들. 의료직, 인공지능을 활용한 의료 진단과 치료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일부 직업들이 변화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의료직 의사들도 의- 일부 서비스 업종, 인터넷과 모바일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일부 서비스 업종이 일부 작업들이 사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럼요. 의사와 간호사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어, 의사와 간호사 중에 에이아이로 대체될 가능성이 높은 게 뭘까요?
네, 아주 어, 뭔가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 아까 보니까 에이아이가 의사 면허 시험도 합격하더라고요. 그죠? <laughs> 근데 아, 간호사는 간호사는 이렇게 소- 환자들 손도 만져주고 터치를 해주고 케어를 해주고 이런 것들을 서비스를 해주잖아요. 근데 의사는 진료를 보면서 그냥 진단을 하고 약을 처방하고 수술을 하고 어떤 이런 것이죠. 오히려 에이아이가 의사 분면을 더 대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아, 약간 휴먼 터치를 해주는 의사들은 오히려 살아남겠다. 그 방향성을 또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은 주변 사람들과 감정을 교- 공유하면서 의미 있는 상호작용을 하고 싶어 하잖아요. 어, 한대요. 하, 하니까 우리가 미래의 직업을 생각을 해볼 때, 어, 앞으로 유망한 직업의 공통된, 공통된 특징으로 남을 돕는 마음, 휴먼 컨설팅 능력, 이런 것들이 어, 반영된 직업은 살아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우리 아이들을 이제 양육하는 과정에서 어, 이런 것들도 좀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백 세 시대잖아요. 시대인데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내 나의 커리어, 나의 뭐 직업 혹은 일을 함에 있어서 어떤 생각으로 좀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 되나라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방향을 잘 잡은 것 같긴 해요. 휴먼 터치 사업 이런 것들. 네. 어, 이거는 팁으로 하나 오늘 공유 드리고 싶어서요. 어, 제가 최근 어, 피부과 전문의 강의를 들었는데요. 피부관리법 베스트 쓰리. 가장 좋은 거. 이것만 하면 진짜 문제 없다라는 거. 베스트 넘버 원이 뭐냐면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라는 거예요. 그 운전기사들 보면, 운전을 오래 하신 분들 보면 이제 이- 이렇게 목까지는 항상 옷을 입고 있고, 그다음에 얼굴은 운전을 하시면서 햇빛을 계속 받으신 거죠. 그래서 되게 쭈글쭈글쭈글한데 옷을 벗겨보면 이 부분은 하얗고 애기 피부인 거예요. 이게 왜 그렇냐 하면 왜 속살은 애기 피부이고 왜 이쪽은 다 쭈글쭈글하면서 이렇게 어, 처지고 노화가 됐냐 하면 자외선이 정말 크다고 합니다. 꼭 자외선 차단제 발라주시고요. 두 번째는 나이가 들수록 피부의 수분 함유량이 쭉쭉쭉쭉 떨어지거든요. 아이들은 되게 탱탱하죠. 수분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 구십 퍼센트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다면 나이가 들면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내 나이가 오십이다 오십 퍼센트, 내 나이가 육십이면 사십 퍼센트 이렇게. 그래서 이 쪼글쪼글해지는 거래요. 그래서 수분 함량이 높은 수분 크림 같은 거 있죠. 그런 것을 항상 잘 발라주시면 좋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비타민 C인데 비타민 C가 피부에 정말 좋고 피부 미백에도 좋고 어, 어, 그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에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먹어주는 비타민 C 그리고 발라주는 비타민 C 제품을 써주면 내가 늙지 않는, 노화되지 않는 피부를 어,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팁까지 마무리를, 마무리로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